있긴 하지만 사실상 붕괴되고 있는 거 아닌가라고 하는 이런 우려, 이런 우려.
재외동포재단이 지난 칠 일 국회 의원회관에서 국회 세계한인경제포럼과 함께 포스트 코로나 시대 지속성장 방안과 세계 한인 경제인의 역할을 주제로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자동차를 미국에서
이번 세미나는 칠백오십만 재외동포와 세계 한인 경제인의 역할과 역량을 살펴보고 필요한 제도와 정책을 찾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대한민국은 수출로 먹고사는 나라인데 세계에 나가 있는 한인 경제인들의 지원 제도를 어떻게 좀 강화할 것인가라고 하는 문제를 오늘 좀 중점적으로 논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해외에 나가서 일을 하고 있는 한인 경제인들의 역량이 커진다면은 대한민국의 경제 영토가 커지는 거거든요.
김성곤 재외동포재단 이사장은 한인 경제인의 역량을 극대화하기 위해선 전 세계 한인 경제인 간 네트워크가 중요하다면서 내년 처음으로 해외에서 개최될 예정인 한상대회에도 동포 경제인들의 긴밀한 협력이 이루어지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아, 금년으로 세계 한상대회가 이십 년이 됩니다. 아, 그래서 금년에 울산 한상대회를 마지막으로 내년부터는 해외에서 어, 처음으로 어, 개최를 하게 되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서른한 개 해외 동포 단체들의 협업입니다. 네. 우리가 해외에서 우리 기업들이 개별로는 잘하는데 이 협력이 좀 부족하다는 아쉬움이 있었어요. 어, 그래서 내년 한상대회 이 협력을 위해서 오늘 이 세미나를 개최하면서 우리가 포스트 코로나 시대 그 재외동포 경제단체들이 서로 어떻게 협력하고 또 우리 국내 경제인들과는 또 어떻게 협력할 것인가, 그리고 또 거주국에 있는 또 해외 우리 동포들 또 그 거주국의 경제인들한테 어떻게 도움을 줄 것인가 하는 것을
내년도 세계 한상대회가 미국 오렌지 카운티에서 열립니다. 재외동포재단은 육 일 제사십 차 세계 한상대회 운영위원회를 열어 이십일 회 세계 한상대회 개최지로 오렌지 카운티를 최종 선정했습니다. 한상대회가 해외에서 열리는 건 내년 대회가 처음입니다.
어, 코로나로 인해서 불편한 온 오프라인으로 참석해 주신 우리 천사백여
세계 한상대회는 재외동포 경제인과 국내 기업인이 한민족 비즈니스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자리로 올해 대회는 십일월 일일부터 삼일까지 울산 컨벤션센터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재외동포재단이 한국어 교육 내실화를 위해 국립국어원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두 기관은 한글학교 한국어 수업을 위한 콘텐츠 개발과 한글학교 교사의 수업 능력 향상, 한글학교 발전을 위한 협업 방안 등을 함께 발굴할 예정입니다. 오 일 열린 협약식에서 김성곤 재외동포재단 이사장은 이번 협약 체결을 계기로 재외동포를 대상으로 한 한국어 교육이 더욱 발전하고 전 세계로 확산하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